할아버지께서 무모한 도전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저한테 퀴즈를 내신 거죠. 할아버지께서 무모한 도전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저한테 퀴즈를 내신 거죠. 할아버지께서 무모한 도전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저한테 퀴즈를 내신 거죠.
이번 시간에는 원하는 것을 말할 때 사용하는 우리랑 패턴 56번 동사 고 싶다를 공부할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 빨리 배우고 싶죠? 동사 고 싶다는 받침이 없을 때, 있을 때 형태가 같습니다. 가방을 사다, 사고 싶어요. 운동화를 신다, 신고 싶어요. 받침이 없는 동사 사다, 받침이 있는 동사 신다 모두 형태 변화 없이 고 싶다와 결합해요. 그럼 문장으로 볼까요? 방학 때는 친구와 함께 여행을 가다. 동사 고 싶다로 문장을 바꿔보세요. 방학 때는 친구와 함께 여행을 가고 싶어요. 이 사람은 무엇을 원해요? 여행 가는 것을 원하죠? 이때 여행을 가고 싶어요 라고 말해요. 오늘은 매운 음식을 먹다. 바꿔보면 오늘은 매운 음식을 먹고 싶어요. 음식을 먹을 거예요. 그런데 매운 음식을 원할 때 매운 음식을 먹고 싶어요 라고 말해요. 너무 피곤해서 빨리 퇴근하다. 바꿔볼까요? 너무 피곤해서 빨리 퇴근하고 싶어요. 이 사람은 지금 뭘 원해요? 빨리 퇴근하는 것을 원하죠? 그래서 빨리 퇴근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럼 이제 좀 더 긴 문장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두 번씩 따라서 읽어보세요.
이번 생일에는 갈비를 꼭 먹고 싶어요.
이번 생일에는 갈비를 꼭 먹고 싶어요.
생일 선물로 뭘 받고 싶어요?
생일 선물로 뭘 받고 싶어요?
더운 여름에는 바다에서 수영하고 싶어요.
더운 여름에는 바다에서 수영하고 싶어요.
할아버지께서 무모한 도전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저한테 퀴즈를 내신 거죠. 정답이 아니라 지지와 응원을 구하는 마음으로.